시리아 실권자 이 양반입니다. 알졸라니라는 테러리스트로 오랫동안 알려져 있다가 이제는 알샤라가 된, 선거 치르려면 4년이 걸릴 수도 있다. 이 양반의 걱정은 이겁니다. 첫 번째는 여기는 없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는 일단 민정이양을 내년 3월까지 하기로 했는데 그 약속을 지킨다 안 지킨다는 아직 얘기가 없어요. 그 다음에 국민들이 일단 시리아가 바뀌었다라는 거를 체감을 해야 되는데 그 체감하려면 1년 정도 걸릴 거다. 그리고 그 상황 전부 다 헌법을 마련하려면 3년 정도 걸릴 거다. 그러면은 헌법 마련하는데 3년이니까 한 그 다음에 선거 치르면 이제 선거는 한 4년 있다 할 거다. 그럼 4년 동안 자기가 해먹다는 얘기가 되는 거죠. 근데 이 양반이 이렇게 얘기하는, 뭐 이 양반이 그냥 독재자를 몰아냈더니 또 다른 독재자가 들어왔네 라고 그렇게 쉽게만 말할 수 없는 측면이 있어요. 이 양반이 한 얘기 중에 이런 게 있어요. SDF가 이제 시리아 민주군이라고 해서 이제 쿠르드 계열이에요. 쿠르드 계열의, 그러니까 이 양반도 반군 조직이지만은 이 양반은 이제 그야말로 수니파 이슬람 종파에, 그러니까 왕년에 이제 알카에다 후신으로부터 시작된 이슬람 종파에 충실한 반군 조직이고, 또 하나는 이제 그 시리아 민주군, 이름은 시리아 민주군이지만 사실은 쿠르드 계열의 또 반군 세력이 있는 거죠. 근데 여기도 무장 세력, 여기도 무장 세력. 이거를 잘 끌어안지 못하면 이제 무장 세력끼리의 전쟁, 이거는 말 그대로 전쟁이 되는 거죠. 총 가진 놈하고는 이건 이러면 이제 조선 초에 태종이 이제 사병혁파 그러면서 무기 다 내놔, 이게 이제 쉽지가 않은 거죠. 그러다 왕자의 난도 일어나고, 그거를 정규군으로 통합하는 게 최종 목표. 이러면은 진짜 한 3년 걸릴만 해요. 3년 걸려도 하느냐 못하느냐는 또 쉽지가 않은 거죠. 왜냐, 이게 게임이 좀 복잡합니다. 이게 이제 시리아 지도인데, 우리가 많이 보던 지도는 주로 이쪽이었죠. 이제 이스라엘이 있고 레바논이 있고, 최근에 이제 이스라엘군이 치고 들어가갖고 점령한 헤르몬산이 여기 이제 골란고원 넘어서 헤르몬산까지 가서 레바논하고 시리아를 동시에 겨냥하는, 다마스커스가 여기쯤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스라엘군에서 탱크 한 방 쏘면은 다마스커스에 포탄이 날아갈 수 있는 거리까지 지금 간 거예요. 자, 지금 문제가 되는 시리아 민주군이란 건 어디 있느냐? 요 녹색 지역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HTS라는 지금 저 알졸라니, 알샤라가 장악한 시리아 반군 세력은 원래 이쪽 동네에서 시작해서 도시 지역을 타고 내려와서 지금 다마스커스까지 함락을 시킨 요 상황이 된 거고, 이쪽 동네가 산이거든요. 이쪽 동네가 산이에요. 산악지방이라서 원래 여기는 저기 저 반군 지역, 반군 그 조직들이 활동하기에 딱 좋아요. 그래서 아주 역사가 오래된 반군 조직 중에 하나가 이제 쿠르드 민병대가 있는 거예요. 문제는 쿠르드 민병대가 여기 투르크계가 또 있어요. 여기 저 튀르키예, 터키, 튀르키예 정부의 지원을 받는 쪽이 있고, 얘들은 또 족보, 쿠르드인데 족보가 또 달라. 쿠르드인데 얘들은 미군의 지원을 받아요.
얘들의 꿈은 사실은 쿠르드 독립국을 만드는 게 꿈이에요. 사실 쿠르드족들은 이제 강대국들의 중동 분할에 막혀서 그냥 나라 잃은 백성이 된 거고 나라 없는 백성이 된 거지. 사실은 팔레스타인 사람들이랑 비슷해요. 그래서 이 사람들도 뭐 이제 자주 독립이 꿈인데 이제 번번이 좌절당하고 있는 상황이죠. 이 사람들도 이 산악지방에 되게 살기는 안 좋지만은 여길 터전으로 자기 나라를 갖고 싶어하는 애들인데 벌써 이제 그 알샤라의 딱 말을 들어보면 독립국을 만들어줄 생각은 1도 없는 거죠. 정부군으로 편입시키겠다. 이거 다 통합하겠다는 얘기밖에. 근데 문제는 뭐냐? 여기에도 반군 세력이 있는데 얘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튀르키예의 지원을 받고 얘들 같은 경우는 미국의 지원을. 그러면은 원래 이제 시리아라는 게 알 아사드 정권은 어떻게 유지가 됐느냐? 여긴 이라크지만 이쪽은 이란입니다. 그러니까 이란의 지원을 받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넘어가면은 러시아의 지원을 받고 그래서 알 아사드 정권이 유지가 됐었는데 새로 지금 들어온 거는 이스라엘이 여기서 압박하고 있고 사실은 여기 쿠르드 계열이라고 하지만 사실 또 미국이 여기서 압박을 하고 있고 깝깝한 거죠. 이거를 이제 결국은 문제를 풀려 그러면은 알졸라니, 그러니까 알샤라도 미국이랑 풀어야 돼요. 그러니까 미국이랑 어떻게 풀 것이냐. 일단 이 얘기를 누구한테 했느냐. 이 얘기를 누구한테 했느냐. 이것도 여기서 한 얘기거든요. 누구한테 했느냐. 사우디아라비아 언론 인터뷰에서. 사우디아라비아라 그러면은 이제 뭐 예전 같지 않다 그랬지만 어쨌거나 미국의 맹방 중에 하나인 거죠. 사실 달러의 패권이라는 게 유지되는 이유는 석유 결제를 달러로 하게 된 거고, 석유 결제를 달러로 하게 된 거는 사우디가 달러로 해줬기 때문에 가능한 거였거든요. 사우디 없었으면 달러의 패권도 없었다라고 하면 과언이긴 하겠지만은 아예 틀린 말도 아닌 상황이기 때문에 그 사우디에다가 신호를 보낸 거죠. 뻐꾸기 하나 딱 날려준 겁니다. 그 뻐꾸기에 이제 미국이 답하기를 원하는 것인데, 문제는 이 상황이 예사롭지가 않다는 거죠. 더군다나 미국이 보기에는 어디 갔어요? 이 양반이, 알샤라라는 이 양반이 자기 이제 알카이다 아니라 그러는데 미국이 보기엔 여전히 알카이다거든. 그래서 오늘 어느 신문이었더라? 여전히 여기에 저 기독교인들이 좀 있어요. 기독교인들은 이제 여기서 그럼 다 쫓겨나야 되냐? 또 역시나 이슬람 원로주의 세력이 지금 집권했으니까 나머지 세력들은 다 핍박받아야 되냐, 이런 걱정들까지 이미 나오고 있는 상황이란 말이죠. 물론 이제 알샤라는 나는 이제 그런 사람 아니에요 그러면서 이제 여자들 히잡 뒤집어 쓰지 않아도 단속도 안 하고 우리는 이란처럼 그렇게 무식하게 안 해요 라고 하지만, 궁극적으로 이 사람이 지금까지 인생을 지탱해온 철학이 그것일진데 그것을 버렸는지 아니면 버린 척 하는 것인지는 여전히 모르겠다. 그러니까 앞으로 지금 국내적으로는 이제 이 세력의 어떤 무장 해제라는 부분이 제일 시급한 과제이겠죠. 그 시급한 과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결국은 미국하고 문제를 푸는 수밖에 없는. 미국하고 문제를 풀려 그러면 근데 여기 또 튀르키예하고 좀 엇갈리는. 그럼 또 그 와중에서 튀르키예와 미국이 옥신각신 하다가 또 이스라엘군이 때는 이때다 그러면서 또 이상한 짓 할 수도 있는. 지금 시리아로서는 그리고 알샤라로서는 굉장히 살얼음판을 걷는 상황이 됐을 것이다. 그렇다 그러면은 그냥 인간 자체가 독재자라서가 아니라 이 살얼음판을 이 판에서 그냥 무대뽀로 선거를 치르는 게 능사겠느냐 반론을 제기할 수도 있겠죠. 미국이 바빠졌어요. 바빠졌는데 문제는 지금 마가를 외치는 미국인들이 과연 여기까지 얼마나 열심히 개입할지는 솔직히 저도 의문이긴 합니다. 근데 미국의 개입 없이는 쉽진 않을 것 같아요. 미국이 어쨌거나 교통정리를 일단 한번 해주고 그 교통정리 위에서 아마 알샤라의 다음 액션이 나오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